우려가 현실로 됐습니다. 허리가 안 좋네요.
네. 네.
네.
어떡해요.
지금도 막 허리 붙잡고
<laughs>
예,
있는데.
네.
예.
<laughs> 네. 어, 그 모션 캡처링에서 보니까는요, 이게 골프 스윙할 때 우리 Jeong Ga-eun 씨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이렇게 휘어지면서 또 이제
네. 네.
음.
체중 이동이 안 되고 이렇게 너무 많이 휘어지다 보니까는 이제 허리에 부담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무, 무리가 오는구나.
예.
예.
그 복부나 또는 복근 또는 이제 코어 근육이 굉장히 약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 그래요. 코어 근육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권한 박사님.
아, 우리가 이제 코어 근육이라는 것은 심부에 있는 근육이에요.
네. 아.
그래서 척추하고 골반하고를 이렇게 잘 지탱하는 근육인데, 여러분 그, 아, 감자탕 드시면 거의 붙어있는 살 있죠?
네. 예, 예, 예.
네. 그게 바로 코어 근육이에요.
아.
그래서 네, 되게 그런 분들이 서 계시면, 예, 서 계시면 이게 허리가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맛있는 살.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네. 잘록해요. 미스코리아 출신이라.
예, 그리고 자꾸 앞으로 이렇게 밀려가요, 이렇게.
아, 저
어.
예, 습관이죠.
약간 이게 습관이에요.
아, 일부러?
예,
여자들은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라인을 살리려고 일부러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조금
예. 예,
아,
예.
이렇게, 예.
그렇다. 지금 힙 라인하고 가슴은 이렇게 나오면서 얘만 이렇게 속 들어갔네.
예, 예,
괜히 막 이러고 서 있고.
아, 예.
예, 예.
어, 야. 나 좋은데?
이런 것, 이런 것
나 좋은데?
한번 다 체크해 보신 건 좋으세요. 어, 많은 사람들이 자기 허리를 체크해야 되는데 이렇게 편안하게 누우셔서 다리를 빨리 들지 마셔야 돼요.
네. 네.
네.
손은 가슴에 이렇게 대시고, 어, 다리를, 두 다리를 천천히 들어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들, 예, 다리가 못 들릴 거예요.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어, 왜, 왜, 왜?
아!
예, 내시고.
아, 허리 아파요.
그리고 다리 드시면 들어보세요.
네.
약간, 예, 살살 들어보세요.
들어요? 두 다리 다요?
예, 예. 하시면 <laughs> 이 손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이게 뜨는 사람들은, 네, 이게 뜨는 사람들은,
다리는 안 들리고, 예, 허리만 이렇게, 예, 예.
아, 허리가 이렇게 들, 아, 떠 있군요.
예, 예. 예, 이 코어, 예, 코어 근육이 약하면 이렇게 됩니다.
다리가 들려야 되는데 허리가 많이.
아, 그래서 이런 분들은 누워서 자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어, 맞아요.
아파서. 네.
그럼 어떻게 앉아서 자요?
돌아서 자요.
아니면 무릎을 항상 이렇게 세우고 누워 있어야
네, 이렇게 해야죠.
아,
돼요.
네.
예.
네.
그냥 피면 아프시죠?
아이고.
어이구, 예, 예.
으차.
아니, 일어날 때, <laughs> 어르신들, 어르신들. 아, 예, 예, 이렇게. 네.
여기서 이렇게, 예, 누워서,
천천히 돌려.
네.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누워서
네?
예, 예.
다리를 이렇게 들고 유, 유지가 해야 돼요. 이렇게.
한 다리씩.
예, 예.
아, 근데 저기, 저기 술 취해가지고 누우면 딱 이런 기분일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저씨 이런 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근데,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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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우리 Jeong Ga-eun 씨는 이렇게 잘 안 되실지도 몰라요. 한번.
아이고, 좀 민망한데?
너무 불죠? 너무 불죠?
예. 예.
예, 이렇게 해놓고 줄여드릴게요.
아유, 예.
천천히 하세요.
근데 허리가 약한 사람은 여기,
사실 조금 자세가 민망해서 그렇지
예, 예. 예.
네.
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Jeong Ga-eun 씨는 또
잠깐만요.
예, 천천히.
예쁘니까 이런 거 해도 이상하게 안 보일 거야.
잠깐만요. 일, 일단 누울게요.
일단 누워요.
예, 좀 더
예.
으아!
내려, 좀, 좀 내려오셔야 돼요. 예, 이렇게 놓으시고
네.
으, 잠깐.
손을, 손을 가슴에 대시고, 예, 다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가슴에 대고 이렇게.
어, 근데
예.
오.
어, 어때요? 이게 다 뜨죠? 이렇게? 이거 힘들어요?
뜨지만 제가 지금 중심 잘 잡고 있잖아요.
손, 이제 손을, 손을 이제 들어보세요. 이렇게. 예, 유지해 보세요.
어, 잘 잡네요?
음.
이렇게, 예, 이쪽으로도 괜찮은 거예요.
이쪽은 괜찮아요.
네.
예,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또?
자, 반대쪽 다리, 반대쪽 다리.
예. 어때요?
반대쪽 자리도 잘하시네요.
제가
예,
<laughs>
뭐 근육,
예, 예.
밸런스는 잘 잡는.
예, 예.
근육이 좀 없어서 그렇지 제가 중심은 좀 잘
예. 좋아요. 예, 이제 좀, 예.
바란스,
잡아요.
이제 이러다 보면 이제 서서 이제 왔다 갔다 해요.
아니, 네.
이 골반이.
아, 골반이 지금, 아, 그러네요.
이제, 예, 예.
왔다 갔다 하네요.
예, 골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문제예요.
어. 아, 골반이 안
어.
예, 예.
움직여야 돼요?
예, 예.
한번
지금 한번,
그렇죠.
해보세요.
네.
예?
많이 뜨는 경우.
네, 네. 그럼 이제 Jeong Ga-eun 씨는
어.
아니, 왜?
괜찮은데 많이 뜨죠?
예.
뜨고, 예, 뜨고 이제 골반이 움직이시죠?
아, 허리가 떠 있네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한번 해보세요.
이거 뭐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
예, 예.
어려워라, 어려워라.
아, 참. 아, 참나.
재밌죠, 재밌죠.
아, 이거 어떡하지? 인천 월미도에서 탔던, 그거 탔던 거.
이렇게 넣으시고, 손, 손을 가슴에 대시고,
어머, 어떻게 나. 어머, 어떡해.
저 벌써 못.
어머, 어떡해.
다, 다, 다리 드세요. 하나, 하나, 하나 드세요.
어머, 어떡해.
예.
팔 한자.
예, 예.
어, 아.
하나만 드셔야 돼요. 예.
예. 뜨지 않게.
예. 이렇게 막 밀려다니면 안 돼요.
꼭 물려, 눌러서. 예.
예, 예,
나 안 돼. 이러다니면 안 돼. 나 장가가기 전까지는 안 돼.
예, 예, 이렇게 밀려다니죠? 예, 저
네.
어, 오, 오.
이쪽, 이쪽이.
어.
아니, 안 돼.
예.
아니, 이거, 저기, 안 움직인 걸로, 어? 어떻게 해줘요, 편집으로.
예, 예.
나 장가도 안 가는데 허리 안 좋다고 하면 안 돼.
네.
있는 그대로 해주세요.
허리 괜찮으시죠?
왼쪽,
원래.
나 허리 너무 괜찮아. 아, 장난 아니에요.
네, 왼쪽은, 왼쪽은 참 좋으세요.
네.
근데
예, 예.
네.
오른쪽이 조금 불안하시네요. 그래서
오른쪽이.
아.
양쪽 돌아가시네요.
아니, 이게, 이게, 이, 요거만으로도 테스트가 되는군요.
테스트도 되고, 이제
네.
음.
이게 운동도 되고.
네.
가정에서 여러분이 베개가 있어요, 베개.
네네.
네네.
베개를 이렇게 놓으세요.
네.
놓으시고, 여기
네.
이렇게 긴 베개.
누우신, 누우시는 거예요.
<laughs>
어, 두 개를 놓으셔도 돼요.
누워볼까요?
두 개 겹쳐도 돼요.
네, 네.
부부가 같이 놓고, 부부 베개를 놓고
어, 베개를. 아,
부부,
누우세요.
네.
예.
부부, 남편이 없으면 어떡해요?
어, 그럼 이제 하나 더 사세요, 베개를. 네.
<laughs>
이렇게 하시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네.
네.
손을 가슴에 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양손이가?
네, 나 이렇게 하시고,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골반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네. 어.
골반이 움직이지
이게
아,
말고, 예, 기울어져요.
골반이 움직이면 이게 이렇게 그 기울어지고 떨어지게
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놓고,
되니까 골반 움직이지 않게 해서.
어.
요 다리를 들으세요. 요 다리를 들으세요.
잠깐만요.
네.
네.
다리 드는 게 힘들어요?
네, 쉽지가 않아요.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다리 드는 게. 네. 자, 처음에 잘 못 들으시면은 손을 짚고 하세요.
네.
손을 짚고. 손을, 예, 예, 짚고 들으세요.
이렇게.
예, 손을 띄세요.
이렇게 드는 거 맞아요?
예, 예, 들고 손을 띄세요.
여기서?
예, 들고 유지하면 이제 막 흔들리죠? 자, 여기서 흔들리지 말고 이게 기울어지지 말고 다리를 사십오 도 벌리실 수 있어야 돼요.
어.
저쪽으로.
예, 예, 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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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아줄게요.
어.
가은아! 가은아, 괜찮아?
어.
이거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예.
진정하세요.
어, 그래, 그래.
예.
어, 그래, 그래.
두 분, 두 분 다 이게
어,
예, 예,
남자분들이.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척추에 아주 그 중요한 코어 근육을 키우려면 사십오 도를 떨어지지 말고 벌릴 수 있어야 돼요.
오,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해볼게요.
해보세요. 네, 이렇게 놓고, 네, 소, 손을 이렇게 대시고 처음엔
아, 이걸 올려놓고선 중심을 잡으면서
일단 올리고.
아, 네, 올리고 팔을 띄시고, 네, 살살 벌려보세요.
올리고 그리고
네, 좋아요.
아, 그래도 잘 하, 하네요.
네, 예. 어, 이게 또 넘어가잖아요, 이렇게요.
아, 아, 이거
아,
예, 예, 예.
넘어가는구나.
아,
여기, 여기다 힘을 꽉 주고 해보세요.
반대쪽으로 해볼까요, 한번? 음, 반대쪽을 한번 해볼게요.
힘, 여기 배에다가,
예.
반대쪽
자, 이쪽으로 해보세요.
복부에다.
배에 힘을 주고.
예, 예, 예. 이쪽도 넘어가요,
음!
예.
이렇게. 어.
어.
아, 내가 이쪽 잡아주려고 그랬는데.
예. <laughs> 저를 더 좋아하는 거 봐요.
예?
네. 아, 그거 쓰세요. <laughs> 주셔서.
아, 행복하네요, 오늘.
그, 저쪽으로 가셨어.
아니, 잡아주면 좋아하는 거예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을 잡아야 원래 여자분들이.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예.
어, 그래서 이렇게.
아니, 우리 권우현
<laughs>
매력 있어.
박사님도 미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
완전.
네, 네.
저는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laughs>
뭐가 저 왜?
이렇게 미인을 이렇게 잡혀, 미인한테 잡혀본 적이 네.
막 만지고 잡으면서.
아니, 아, 왜?
고맙, 고맙습니다.
아니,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왜 고마우시고 그러세요?
누워서.
아, 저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왜 첫 경험을 여기서 하고 그러세요? 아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 어,
예.
네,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네.
다리를 벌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매일 이렇게
네, 네.
네.
해놓고 요 들고만 있으세요. 이 골프채 놓고 이렇게
아,
아, 처음에는.
들고만 있으세요. 그래서 중심을 잡으시고 되게 힘들어요.
아, 이것도 복근에 힘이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요. 예. 거기서 이제 서서히 벌리는데 십 초 동안 살살 벌리셔야 돼요.
아.
예, 수도, 그만 가세요. 감, 넘어져요. 예, 그만 가세요.
네.
예, 예, 그만 가세요. 이렇게 해서 예, 넘어가시면 안 돼요.
이 골프채가 이렇게 넘어, 예.
예, 유지하시고 네, 예, 예.
예, 밸런스를 딱 유지하면서 유지할 수 있게.
근데 또, 또 넘어갔어요.
예.
좀 더 일로 오세요.
어, 와.
되게 힘드시죠? 이게 생각보다 다리 하나 드는 게
네네.
네.
이렇게 어려워요.
네.
어,
근데 코어, 네,
그러니까 복근의 힘을 많이 키우면은 점점.
음, 네, 네.
네, 코어 근육이 좋아지시면 이렇게 잘 되시고 또 이렇게 하면서 코어 근육이 좋아지시고 이게 잘 되시면 나중에 이제 임팩트하고 하실 때 스피드가 확 나시고 또 이제 파워도 확 낼 수 있어요.
어, 아.
아.
근데, 예.